입니다. 제가 사연 하나 들고 왔는데요. 흑약! 이거 들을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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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하세요. 제 사연이 뭐냐면요. 그러니까요. 기억이 에... 아 그래. 유치원 때 이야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친구들이랑 놀고 있는데 있었는데 친구가 실수로 힘들게 만든 모래성 밟아서 눈에 모래가 들어갔는데 친구가 그거 보고 피식 웃더니 친구가 계속 눈에 모래를 뿌렸습니다. 음, 음. 정말 안 좋은 사연입니다. 그러니까요. 진짜 슬펐습니다. 그럼 이상 제가 제가 해결할 방법은 이것밖에 없네요. 잠시만 그 친구 좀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불러왔어요. 야! 너 왜 그랬냐, 유치원 때? 어? 왜 그랬냐고! 아무리 제가 존경하는 분, 아, 진짜 제가 존경하는 분이라도 혼내를, 혼을, 혼쭐을 줘야 돼. 예? 아이고, 불렀습니다, 진짜. 일로 와, 너! 푹푹. 됐지, 됐지. 아이고. 눈물 주르르. 혼줄 주고 왔습니다. 이야, 제 친구한테 절대 그러지 마요. 무섭습니다. 여러분은 이러지 마세요. 진짜 무섭습니다. 어쨌든 사연 끝입니다. 그럼 전 이만. 그럼 저도 갈게요. 안녕.